안녕하세요. 가이드 구니엘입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짜자잔! 베트남의 축구 결승을 이끈 박항서 감독의 승전보를 들으면서 또 하루가 지나가고 새로운 아침이 밝았습니다.
면발이.
점심 식사 먼저 하시고 우리 삼천여 개의 섬이 있는 하롱베이로 출발해 볼까요?
베트남 분들은 미신을 많이 믿어서 이렇게 집 앞에서, 예.
이거 돈입니다.
이게 뭐예요?
돈.
돈? 어, 어, 우리나라 분들은, 어,
베트남 베트남에서 이거 네, 네,
우리나라 분들은 싫어하는데 베트남 분들은 좋아해요? 이거?
네.
왜? 이거 왜 좋아해?
어, 일, 일, 한 개월, 그, 하, 두, 두 번, 이거,
어, 어. 아, một tháng hai lần tại sao?
hai lần.
아, 써봐요. 베트남 같으니까. 동의 한번 써봐요. 어, 자, 계셔요.
드디어 하롱베이 선착장입니다. 멋진 하롱베이를 구경하러 많은 인파가 모여있군요. 우리도 이 틈을 타서 사진 한 장 찍고 가자고요.
모자. 모자 못 받으신 분. 모자, 모자, 모자 못 받으신 분. 하나도 못, 못 받았잖아. 다 받으셨어? 아니지, 못 받았지. 그럼 누가 못 받았어?
저는 받았어요. 얘 못 받고 다 받았는데 그럼?
아, 그래?
네.
아, 그래 있어요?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여섯 개. 다 받았네?
어러러, 우리는 어디를 가고 있는 걸까요? 예, 여기는 승솥동굴입니다.
승솥. 예, 쇼킹하다 하는 뜻의.
승솥동굴은 탑 카르스트 지형의 지하수 통로가 하늘로 융기해서 그 후에 동굴이 되어 만들어진 아주 신비하고 쇼킹한 동굴입니다.
오늘 사람 많아서 안에서 뭐 설명하기도 어려워. 그냥 쭉 구경하면서 들러가요. 저기 부처님도 계시고 시바신도 있고 그런데 집 있고 그러고 또 오늘 촬영 있나 봐. 예, 하롱베이 아름다운 승솥동굴. 예, 얼른 찍어요.
하늘에 살던 용이 용왕님의 사신으로 내려와 외적을 대신 막아줄 때 뿜은 용암과 흔드는 꼬리의 충격으로 만들어진 하롱베이는 여러가지 신화들을 들을 수 있는 장소입니다. 이 멋진 하롱베이에 한 번은 아래 지역 수호신이었던 힌두교의 삼대신 시바신께서 아홉 번째 아바타인 석가모니로 변신해 하롱베이를 둘러보고 가셨는데 이곳 숭솥동굴에 하루 묵으셨던 흔적이 불상으로 남아있습니다.
예, 석가모니. 예, 석가모니 있지? 예, 이 석가모니로 변신해서 나라를, 예, 구해주고 집에 가보니까 와이프가 샤워를 하고 있는 거야. 아, 그래서 나를 위해서 샤워를 하나 보다. 어, 그래서 욕실문을 딱 열고 들어갔더니 아니가 다르게 욕실문을 딱 들어갔더니 젊은 남자애가 있는 거야.
어디로 들어가나?
젊은 남자 총각이. 그리고 이 옆에 내가 내가 없는 사이에 바람 피는 줄 알고 모가지를 그냥 싹둑 잘라버렸어요. 여기 싹둑 잘라버렸어요. 저기 얼굴 있지, 얼굴. 예, 모가지를 싹둑 잘라버렸더니 샤워를 하다가 그 장면을 보고 깜짝 놀란 마누라 트리데비가, 아이고 이 양반은 당신 출장 간 사이에 이렇게 아들이 컸는데 그걸 몰라보면 어떡하냐고. 그래서 여기 지나가, 여기 지나가던 코끼리, 여기 코끼리 머리, 여기 몸뚱아리, 예, 지나가던 코끼리의 머리를 잘라다가 아들 머리에 붙여줘서 신을 만들어줘요. 그게 가네시라는 신이에요. 가네시. 장애의 신으로 힌두교에 있습니다. 이 편은 네, 길을 쭉 따라서 숭솥동굴을 한 바퀴 도실 텐데, 어, 우기 때에는 물이 이렇게 흐르고 벽을 만지면 촉촉합니다. 후레쉬 안 터트리는 게 더 이뻐요. 그걸로는 저걸로 꼼꼼해 그걸로 찍어야 돼. 아니 이거 꼼꼼해 내 걸로. 깜깜해서 잘 안 보여. 하나도 안 보여 이거.
이렇다 할 장비는 없지만 우리 고객들이 좋은 추억 되시라고 열심히 찍었던 여러 장의 사진들입니다. 사진 뒤에 하트 동굴로 제 마음을 대신하겠습니다.
오케이, 네. 하나, 하나, 둘, 셋. 오케이.
열심히 사진 찍는 기술을 가르쳐 주시는 사모님과 잘 따라 배우시는 사장님의 모습이 동심으로 돌아간 소년 소녀 같았습니다. 나중에 사장님께서 베테랑 사진작가가 되실 날이 오지 않을까 조금 기대되는데요. 아, 이쪽에도 사진작가 지망생이 두 분 더 계십니다. 부부 작가팀인데요. 열성이 대단하십니다.
조심조심, 조심조심. 어, 꽉 잡고 잘 타고 조끼 입으시고요. 어, 우리 하롱베이 투어 시작됩니다. 꽉 잡아야 돼, 이거 무서워. 예, 조끼 꼭 입으시고요. 조끼 거꾸로 입었잖아. 조끼가 뭐야, 그게. 어, 이게 뭐야. 어.
지금 정신이 나가. 아, 무서워.
후손들이 여기 살아요. 지금 밤이라 안 나오는데 원래 그 후손들은 여기서 삽니다. 항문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잘, 이제 잘 찍었나?
예, 잘 찍었어요.
사이즈도 안 쳐다.
근데 또 이 배에선 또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다음에 한번 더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네, 다음에는 잔소리 안 하는 아름다운 여인하고 오십시오.
예.
네, 이번에는 약간 좀 실패하신 듯합니다.
예.
<laughs> 너무 대답이 단답형이 돼가지고 듣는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좀 즐거움을 주실 수 있는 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아, 영어 없는 대답 같아요.
네.
아침에 많이 먹었을 거예요. 어, 저까지 안 가잖아. <laughs> 어, 던질 수 있어요, 사탕? 어, 저, 어.
저렇게 많이 들고 가는 우리는 한 바퀴 더 돌아. 아유, 욕심쟁이.
진짜. 진짜. Hello. 아, 강아지들 갔어.
뭐가 일 달러야? 아, 팁 일 달러 주는 거야? 한 마사지하면? 물가 올랐어. 삼 달러 이상이라니까. 어, 일 달러 가방밖에 안 들어줘. 천천히. 예우. 잘 다녀오세요. 가자. 어. 어머니 먼저 빨리 태우고 조금 있다가, 어, 조금 있다가 아직 아니죠. 조금 있다가, 어, 문 조심하고 빨리 태우고 이제 다음 분들 이렇게 타시면 돼요. 내릴 때도 한 분이 먼저 내리고 앞에서 도와줘.
왜 이거를 그냥 보냈죠?
어머니 빨리 못 내리잖아. 그러니까 타이밍을 천천히 맞춰줘야지. 내리고 내리고 하면 빨리빨리 타고 그래야 되니까. 응. 내가 비우라고 해서 어머니 천천히 타라고. 잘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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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어, 타셔.
우리 저거 타래. 이리 와. 어머니부터 먼저 타셔요.
어, 도와주세요. 아이고, 어, 어, 잘, 어, 잘 다녀오셔요. 어. 같이 가자. 나 이거 타고 갈게. 어, 이렇게. 어. 에.
인생은 나그네 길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가. 구름이 흘러가듯 떠돌다 가는 길에 정일랑 두지 말자.
예, 즐거운 시간 출발합니다.
네, 다녀오겠습니다.
미련일랑 두지 말자. 인생은 나그네 길 구름 흘러가듯 정처 없이 흘러서 간다.
음, 앞으로 미세요. 어, 앞으로 쭉 미는 거예요. 예. 밀고 계시면 예, 너무 빠르다 싶으면 놓는 거고.
고맙습니다. 함께 하신 여행 베트남 하롱베이 여행입니다. 아무쪼록 즐거운 시간, 행복한 시간으로 기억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이드 구니엘이었습니다.
재밌어요? <laughs> 고생하셨어요. 들어가셨다가 내일 여덟 시에 뵙겠습니다. 사진 찍으실 거예요? 이제 바로 들어가셔도 돼요. 쉬고, 어, 어, 내일 여덟 시에 뵙겠습니다. 어, 어, 사장님 혹시 맥주 하실 거예요? 어디 하실 거예요?
아니야, 아니야. 잘
어,
어제 사다 놓은 것도 있어, 있긴.
먹지 뭐.
어, 그래.
캔맥주.
사장님 맥주 사러 가신다면서.
잘 쉬세요.
어, 예.
그럼 나 혼자 올라가 있을까? 자기 갔다 올래? 나랑 같이 가는 게 낫지. 방향이 요 뒤죠?
어, 저 뒤로 갈 거예요. 뭐 여기서 먹으려면 나가서 아예 먹을 거면 같이 가시고, 맥주를 사갖고 올 거면 그거 하시고.
응.
같이 한잔 할랍니까? 나가서.
많이는 못 먹어 저는.
그러니까 조금만 먹고 가죠.
네, 조금만.
저쪽으로 가. 들어가세요. 안쪽으로. 네. 응원빌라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네, 그래서 유명한, 예, 음식점인데, 음, 점심시간 좀 짧게 예약이 돼 있고, 예, 이쪽에, 음, 예, 베트남 레스토랑은, 예, 흡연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예, 꽤 유명하다, 흡연이 가능한, 예.
천천히 말씀 나누시면서 맛있게 드세요. 저는 밖에 나가서 쌀국수 먹고 올 테니까. 예. 예, 가이드는 안 준대. 예. 모르겠어요. 아유. 손님들은 맛있는 거 먹고 저희는 예. 예. 어, 가격 차이 얼마 안 나고 음, 나가서 먹으라 그래서 저희는 예, 분짜 먹으러 왔습니다. 냉국수. 응원빌라. 음. 베트남 프랜차이즈 레스토랑이고요. 점심시간하고 저녁시간 이렇게 따로 나눠져 있으면서 브레이크 타임이 있기 때문에 미리 예약이나 시간을 잘 정하고 이쪽으로 오세요. 벽화거리. 마음에 드는 사진에서 같이 사진 찍으시면 돼. 이 벽화 예, 한국에서 해준 거잖아. 노루표 페인트. 여기 벽화 조성한 게 노루표 페인트예요. 노루표 페인트. 예. 어, 노루표 페인트. 어, 어.
또 자르지 말고.
난 동영상으로 찍고 있어.
아니, 이 그림이 이뻐. 여기. 이쁘죠, 그림이?
예. 어. 예. 틈틈이 찍으면서 가세요.
아, 우리 지금 벽화 이거야?
어, 이거야.
뭐?
벽화 찍으라니까. 벽화, 이게, 그 벽화지 뭐야, 이게.
나는 우리나라 벽화고 마을 같은 거. 아, 난 그거 생각했어.
아니야, 아니야.
아, 우리 여기가 좋겠다. 우리 여기서 찍어주세요. 어머니.
우리 아빠 이리 와. 우리도 한번 여기서 이걸로 찍어달라고.
잠깐만요. 이쪽 쳐, 잠깐 저 쳐다봐요. 예. 예, 이거 동영.
어머니 여기 와. 찍어주신대. 어머니 여기 똑같이 이렇게. 똑같이 어떻게? 이렇게.
어, 이거 좋은데?
찍었어요?
네 명 다 가 있어야지.
빨리 와. <laughs> 벌써 좀 제발.
어. 다, 다 똑같이 하고 있어. 어.
자리가.
일로 가야 되겠다.
네, 따라갈게요.
어. 여기 양동이도 있고 뭐 많네.
예, 이렇게. 이것도 보니까 다.
보여. 저게 호이안이잖아요. 호이안. 호이안 사진이야. 어, 들어가셔. 들어가셔, 왜 안 들어가셔? 이거 왜 갖고 왔어? 어, 편하신 대로 하세요. 안으로 들어가세요. 오늘 주말이라 사람이 많구나. 저쪽, 저쪽까지. 쉐라톤 뷔페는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저기 회도 있어요. 저쪽으로 가시면. 여기 베트남 음식, 저쪽에 이제 회.
음. 뷔페니까 편안하게 여기 스시랑 이런 것도 있어요. 스시. 음.
아니, 그거 뭐 있다고 하더니?
뭐 랍스타는 갖다 주는 거예요. 정, 정량이라서. 음.
참치 잘 먹어요.
음. 생선은 저쪽에, 스시 저쪽에 있고요. 천천히 갖고 오시게? 천천히 갖고 오시게. 좀 음, 천천히 주세요. 여기는 물 저기 있다. <laughs> 어, 여기는 물 있네요.
아.
이제는 우리가 서로 떠나가야 할 시간. 내가 이래서 거짓말 아니면 농담 이런 걸 못해요. 농담하면 다 진짜인 줄 알아 사람들이. 예, 저는 예, 삼 분 후에 물러나겠습니다. 아무쪼록 만나뵙게 돼서 즐거웠고요. 아무쪼록 예, 어머니 건강하시고요. <laughs> 예, 즐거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예. 아, 고맙습니다.